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정부가 발표한 배당소득 분리과세 정책, 기대는 컸지만 돌아온 건 실망뿐이었습니다. 시장 반응은 폭락이었고 고배당주 중심으로 무너졌습니다. 일부 정책 발표, 기대와 달랐다. 8월 1일 기획재정부가 발표한 배당소득 분리과세 기준은 시장의 예상을 크게 벗어났습니다. 당초 기대는 세율 25%, 하지만 정부는 최고 35% 세율을 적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심지어 배당 성향 40% 이상 기업의 배당금만 대상으로 하겠다는 조건까지 붙었습니다. 여기서 배당 성향이란 기업의 당기순이익 중 배당금이 차지하는 비율을 말하는데요. 우리나라 상장사의 평균 배당 성향은 26%에 불과합니다. 즉, 대부분의 기업은 이번 세제 혜택에서 배제되는 셈이죠. 2부 실망 매물, 주가 폭락. 이 발표 이후 시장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대표 고배당주였던 지주사와 증권사 주가가 줄줄이 하락한 겁니다. 한화 마이너스 8.52%, SK스퀘어 마이너스 7.76%, 효성 마이너스 7.25%, CJ, LG, 롯데지주, 삼성물산까지 동반 급락했습니다. 증권주 역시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NH투자증권 마이너스 7.62%, 유안타증권 마이너스 7.54%, 키움증권 마이너스 6.96%, 한국금융지주, 미래에셋증권 등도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배당 기대감으로 올라왔던 주가가 정책 실망감에 급속히 빠진 셈입니다. 3부 시장의 불만과 정책 맹점. 시장에서는 이게 무슨 분리과세냐는 불만이 터져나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배당 성향 기준 40%. 앞서 언급했듯 국내 기업 대부분이 이 기준을 충족하지 못합니다. 현재 기준에 부합하는 상장사는 KT&G, SK텔레콤, NH투자증권 정도에 불과합니다. 결국 이번 정책은 고배당 기업 소수에게만 적용되는 반쪽짜리 정책이라는 비판이 제기됩니다. 게다가 당초 야당이 제안했던 25%보다도 오히려 세율은 더 높아졌습니다. 4부 누구를 위한 정책이었나? 정부는 이번 정책이 중산층 투자자의 세부담을 낮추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세율은 더 높아졌고 기준은 더 까다로워졌고 수혜자는 더 줄어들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번 정책을 혜택은 없고 혼란만 주는 졸속 대책이라고 비판합니다. 장기 투자 유인을 죽이는커녕 단기 차익을 노린 배당주 투자만 부추긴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기대와 현실이 충돌한 배당소득 분리과세 정책, 정부의 의도와 달리 투자 심리는 얼어붙고 시장은 뒤흔들리고 있습니다. 당장의 세율보다 중요한 건 신뢰할 수 있는 세제 정책과 예측 가능한 시장 환경 아닐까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슈 브리핑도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